이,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앵보라고 해요.
저는 먀릴리라고 해요.
아, 네,
먀릴리장이에요.
나 벌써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가지 마세요.
아, 왜 그러시고 그러세요?
저 들어왔어요. 브라드 헝거.
아, 저도 지금 키고 있어요.
친추를 먼저 좀 보내둘게요.
밍턴이랑 나는 이미 친구 친기.
친구 친기 중요하지. 예.
밍턴은 내 지금 스파게티 먹는다. <laughs>
뭘 이렇게 이, 뭘 이렇게 입안 가득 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스파게티요.
스파게티?
스파게티?
전대현님도 파스타 좋아하시나요?
저 좋아해요. 근데 저렇게 물고 대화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제가 지금 일단은 그 방을 파놨거든요. 그래서 초대를 드릴게요.
그러면 엄마님한테 음, 하면 돼요?
말을 똑띠 하세요. 못 알아듣겠잖아요. 저기 그 저거 친구 초대 코드 코드 적어놨거든요. 다 친구 추, 추가 주세요.
앵보야, 넌 나랑 친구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난 밍턴이랑 친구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친구를 좀 해야 된다고.
아, 맞다.
너 빨리 먹어.
다 먹었어 이제. 대혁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소이다. 반갑소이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밍턴님.
어, 어지럽다.
친구 요청 받았는데 지금 그게 안 보이거든요. 지금 플레이 중인 게 안 보이는데 혹시 숨기 하신 거 아니에요?
저 온라인으로 했어요. 저 지금 온라인으로 했으니까 초대 보내주세요. 빨리! 아 빨리!
아, 좀 가만히 있어.
<laughs> 어, 맞다.
명절날 사촌들이랑 노는 기분이래요.
에이 이거 해달라고 하면서 동생 있었어 여기.
그게 누구야?
글쎄?
내가
글쎄, 아, 누구지? 누굴까?
내가 진짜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여기서도 내가 막내인가?
어. 오.
오.
음, 모르겠는 걸. 어.
나이가 뭐가 중요하겠소이까?
불안한 불안한 느낌.
자, 여러분들 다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면 제 앞에 제 앞에 쓰세요.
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어디 계세요?
아, 한 대 때리고 싶게 생겼잖아.
아니 근데 그만 좀 해봐. 저 살짝 피곤해질라 그래요.
아, 설정해야겠다.
저 지금 벌써 게임 게임도 시작 안 했는데 벌써 피곤해질라 그럽니다.
왜요?
제가 확인하고.
자, 왜 그런지 한번 제 주먹한테 얘기해 보시겠어요? 에라이.
아, 토글이
내가 말이네.
아! 아잉 때리지 마 자기야.
자기야. 엠본이 아까 안 들렸어요.
얼굴이 좀 내 성형했어 혹시? 난 이 얼굴을 보고 사랑했던 게 아닌데. <laughs> 얼굴이 많이 바뀌었네.
아, 내가 고생을 좀 많이 해서.
마이크 설정 확인해. 마이크 설정 확인해.
많이 세월을 직방으로 맞았네.
자, 그럼 이제 오프닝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아, 가볼까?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자, 갑니다. 삼, 이, 일. 반갑습니다. 앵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 dreadhunger. 자, 배 위에서 펼쳐지는 마피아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여덟 명이 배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제가 신기록을 이제 발견을 해야 돼요. 근데 문제가 뭐냐? 저희 배에 노예 새끼들이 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노예들을 이제 분별을 해야 되는데 노예들은 노예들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정신 사나우니까. 노예들은 노예들은 이제 선원들의 방해를 하거나 죽여버려서 그 배가 목적지까지 못 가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아. 이제 선원들은 노예들을 잘 파, 그 구별을 잘해서 배가 끝까지 잘 갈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제 노예가 좀 정해질 거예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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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에?
뭔데?
이거 뭐예요?
어, 두 명을
아.
두 명은
이 중 두 명은 노예입니다.
네.
자, 눈보라 전까지 저희 잘 이거 해야 되고요. 저한테 깝치면 바로 총 발사됩니다.
한 명씩 한 명씩 차례대로 놓으시오 이 상놈들아.
그 어르신이 어르신이 그 엔지니어니까 석탄이나 이런 거 좀 관리를 좀 해주시죠.
알겠소이다. 에, 소관이 이렇게 비루한 직업을 할 줄 몰랐군요.
예, 예, 예.
기관 전진.
죽고!
근데 자, 잠깐만 저기 왼쪽에 왼쪽에 저희, 부, 저희 물품을 좀 구할 수 있어서 가는 길에 살짝 왼쪽으로 틀어갖고 멈춰줬으면 좋겠습니다.
오.
이거 물에 들어가면 죽나요?
아, 알겠네, 알겠네.
아 근데 선장님 너무 컸어요.
아, 아,
선장님 너무 컸어요.
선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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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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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 와! 와!
사장님 스탑! 사장님 저희 저희 다 죽어요 진짜! 사장님 스탑 스탑!
자, 멈췄습니다. 엄살 부리지 말고.
어, 엄살 안 부리겠습니다. 자, 저희 일단은 그 군중목사랑 다들 따라와서 저희 일단은 아래에서 파밍 좀 하죠.
아추! 아추! 아추!
안 들어가면
추추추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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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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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 그리고 이제 그 마릴리님은 사냥을 잘하니까 사냥 좀 해주시고.
네. 이야! 바닥 보면 딱대라!
그 잘 올라주세요.
딱대! 죽어! 죽어! 죽어!
오른쪽 마우스. 예, 예. 그, 아, 들어가면은 일단 저희
어, 이거 나 먹어도 되나? 어, 요리사 선생님 여기 허브 있어요.
어, 허브 내 거. 차 끓여 먹어야지.
어, 요리사 선생님한테 끓여달라고 하세요.
조용! 내 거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또 있다. 미안해! 인간이 미안해! 어, 고, 어, 잠깐 굴러가지 마. 미안해, 인간이 미안해.
어, 저희 일단은 뭐 뭐라고요?
저희 개, 개 있는데요?
저거 개가 아니라 늑대라는 거예요. 가까이 가면 죽어요 이제. 예. 일단 어! 어 싸운다! 와! 그렇지!
야호!
무야호! 어, 동물고기다. 내가 챙길게요.
네.
나도 이제 표범을 하나 잡았어이다. 표범.
아, 좋습니다.
늑대야, 고마워.
늑대야, 우리 잘 먹을게. 자, 슬슬 밤이 옵니다. 슬슬 밤이 와요.
아, 추워.
아, 아, 밤 되면 춥구나. 아.
아니, 많이 춥구나.
아, 너무 추워.
추워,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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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추워, 추워, 추워.
아, 너무 추워요.
자, 빨리 석탄 반납하시오.
불 어딨어? 불 어딨어?
석탄 반납하시게. 석탄 더러운 석탄 넣으시오.
여기 있으면 따뜻해지는 거니까. 여기 있으면 어, 좋아, 좋아.
작동 안 했는데 이게 따뜻해지겠소이까?
작동 좀 해주세요. 저희 얼어 죽겠어요, 어르신.
안돼. 석탄 아까운 줄 모르고.
어, 추워.
노예 아니에요, 노예?
어, 저 노인네 정말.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 추, 추.
배고파요. 요리사.
앞 정도밖에.
야, 마릴리 밥 해줘. 밥,
왜? 나 요리사 아니야.
이복의 점소이.
요리사 선생님, 제가 고기 고기 넣어놨어요.
소, 소관 저거 뼈 내또 쏘이다. 곰탕으로 해주시오.
아, <laughs> 아, 뼈 몽둥이잖아. 이거 무기예요, 어르신.
그 끓이면 나오네. 뼈도 짜내면 나오네.
도구들은
그 요율 그 고기 다 구워갖고 저희 좀 나눠줘요, 요리사님.
빨리, 빨리.
여기 식당에 기다리고 있죠.
나 배고파.
개구리가 혼자 먹고 있는데요?
아이 새끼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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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말 좀 들으세요. 자, 일단 다 모여봐. 고기 나눠, 고기 나눠. 아, 그 여기 얼른 모여, 모여. 고기 좀 나눠 먹읍시다.
네, 저 고기 넣어놨어요.
어디다 놨어요? 어디다 놨어요?
아까 스토브에 넣어놨어요, 저 고기.
아니 그 어디 갔어? 요리사!
빨리 고기야.
굶어 돼질 것 같다고!
고기가 안 익으면 어떡해? 고기가 안 익어.
비켜봐, 비켜봐. 내가 확인해볼게.
고기요.
아, 그, 그 위에 있는 걸 안 눌렀네. 요리사! 뭐 하는 거야?
저 배고파서 굶어 죽을 것 같아요.
아.
아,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내가 알 테니까.
배고파.
아, 참, 진짜, 씨.
아빠 배고파요.
자, 여러분들, 저희 그 뭐야? 그 빨리 석탄 구해갖고 항해를 해야 됩니다.
아, 배고파.
밥 좀 먹고요.
밥을 줘야 일을 나가죠.
밥을 줘요. 밥을.
지금 밥 깜빡깜빡거려요.
아유, 아유, 다 일로 와.
아니 지금 누가 혼자 밥
자, 지금 저한테 오늘 오시면 고기를 드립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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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계세요?
테이블 위자.
네네네.
척.
아!
아! 아! 내 고기!
하하하, 내 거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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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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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좋아.
나가 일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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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깜해진다.
어? 네?
아, 또 배고파졌어.
여러분들, 이거 마인크래프트 아니에요. 이거 생존 서바이벌이에요.
근데 석탄 어디 있어요?
석탄을 구해야죠.
없어.
그 배로 좀 이동, 배로 좀 이동을 해야지.
어, 어떡하지?
어, <laughs> 일단 가요. 일단 이제 지금 밤이니까. 음.
네.
이거 생고기 먹어도 되나? 배고픈데.
생고기 말고 구워 먹어, 구워 먹어.
배 많이 고픈데.
배고파. 밥이 부족해.
이 사람들 진짜 어떡하지 내가?
요리사가 요리를 할 줄 모르면서.
<laughs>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진짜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맞다!
어허.
앵보님.
예.
총 있죠?
총 있죠.
이거 줄게요.
뭔데요? 에?
구했어요.
오, 오우야, 좋은데? 어, 좋아요. 갑시다.
아, 추워! 나 죽어.
아, follow me, follow me. 어, 여기, 여기, 여기 잡아야 돼. 아파, 아파, 아파. 빠빠, 삐라라.
아, 일단 집으로 가야 되는데 집 어디지? 어, 피 너무 빨리 달아. 안 돼, 난 죽고 싶지 않아.
내 생각엔. <laughs> 어르신!
이거 개, 이거 개마고 생존기 같아.
어,
너무 추워.
그 어르신!
말이 말이 안 듣네.
<laughs> 그 저희, 저희 그거예요.
말을 안 듣어.
이게 저희가 이게 생존, 이게 마인크래프트가 아니고 생존 서바이벌인데 다들 마크하고 있어요.
배고파요.
이제 살려줘. 아니 음식에.
배고파요.
아, 내 몸을
<laughs>
배고파요.
어르신!
추워요.
어르신 정신 차리세요!
배고파요.
아니 마이크 개
어르신!
추워요.
너무 추워요.
배고파요. 야, 배고파요. 추워요. 배고파요. 추워요.
먹을 게 있어.
여기가 지옥이다.
아! 아!
여기가 지옥이야.
아! 때려.
안 돼.
아, 나 나가야겠어. 아, 나 나가야겠어.
배고파요. 추워요.
여기가 지옥이야.
없다니까 없다니까 먹을 게
배고파요.
여기가 지옥이야.
없다니까!
어, 어,
잠깐. 잠깐.
없어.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불 좀 켜봐!
이거는 우리 기름은 아무것도 못해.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배고파요. 배고파.
아이고야, 정말 내가 못 살아.
추워. 배고파.
석탄, 석탄.
추워. <laughs> 배고파.
석탄 있는 자 있는가 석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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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여러, 여러분 저 감옥 갔어요. 배고파 죽어서.
죽었어요 혹시?
네, 배고파서 죽었어요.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네.
언니 나 열쇠 있어. 기다려.
네.
언니 내가
예.
저희 이미 조졌어요 지금.
살려줄게.
예.
고마워, 먀릴리.
왜요?
고마워.
그 제가 봤을 때 저희 지금 큰일 났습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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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지금 뭐가 제대로 하나도 안 되고 배가 배가 한, 한 일 밀리미터도 꼼짝 안 하고 있어요 저희. 근데 벌써 이틀이나 지나버렸답니다.
아, 아니 왜?
배를 움직이는 사람이 노예가 아닐까요?
큰 사람이 없는데요?
아, 잘할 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죽이죠?
아이고야.
선장 선장 누구죠?
선장 어딨어?
야, 선장 어딨어?
고기 고기 배급 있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없습니다.
어, 빨리 빨리.
자, 둥글게서. 자, 선장님 어디 갔어요, 근데? 선장님!
몰라, 선장님 없어졌어요.
선장님 죽은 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야?
자, 선장님!
아싸, 입 하나 줄었어.
없어. 다 뒤졌는데 없어.
입 하나 줄었어.
이, 입 하나 줄었는데, 이거?
Nice.
Nice, nice, nice. 선장은 아무도
어르신! 어르신 어딨어요? 어르신!
어르신 죽었어. 어르신 죽었어.
어! 죽어있어, 누가!
어디 어디?
아니구나.
나 빼?
아 이거 오맑음 집인데 오맑음.
어르신?
어디 있는가?
저 배고파요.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배고파요. 빨리 빨리.
자, 배급 있겠습니다.
아니 여기 개 편안하구만.
어, 잠깐만. 대, 자, 저 선장님!
아니야.
방송만 먹지 말고 빨리 줘.
아니면 먹지 마.
아 빨리 빨리 언제 시작해요? 언제 시작해요?
배고파.
마,
오케이.
그 누가 감옥으로 좀 와주지 않겠는가? 감옥으로 좀 와주지 않겠는가?
맛있어, 맛있어.
아래 선장이 여기 갇혀 있어이다. 감옥으로 좀 와주지 않겠는가?
맛있어, 맛있어.
아래 선장이 여기 갇혀 있어이다.
돼지 같은 놈들아 그만 좀 먹어.
아, 더 있어.
아래 동사했어 동사.
아, 드릴게요. 드릴게요.
자, 대엽, 대엽! 뭐야, 대엽 여기, 여기 있어.
여기 가자.
아니 동사했.
아, 동사하셨어요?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열쇠로 열어줘야 돼, 열쇠로.
아까 누가 열어주던데.
저는 썼어요.
기억해
어, 하, 호, 하. 가지마. 우리 우리 다 죽어. 너 가면 내가 우리 식구들 먹어 살려야 돼. 도끼 어딨어? 고기 세 개.
시체 파밍하고 있는데 저 사람들 그 사람 고기 먹겠대.
어, 나쁘지 않은데?
왜?
어, 여기 맑음님 시체가 있네. 저기 맑음님, 맑음님 날고기를 먹을 수 있잖아.
진짜요? 이거 제 고기 먹을 수 있어요?
예, 이게 인간 고기를 뜯, 인간 고기를 뜯을 수 있네요.
미친 그거 빨리 구워요. 빨리 구워. 빨리 먹자.
자네 사람인가?
시체라고!
아니 배고파 죽겠는데 시체가 뭔 상관이야.
어, 사람답게 죽어야지.
어르신, 어르신.
너 뭔 짓을 저지른 거야?
안 구워지잖아 이거.
네.
아, 그 저희 일단 급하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이게. 예. 사람 극한에 취하면 이게 참 이게
소가는 소가는 사람답게 죽겠다. 너희들끼리 먹거라.
아사가 사람답게 죽는 거 맞아요?
<laughs> 저기 한 마씩 거두지 마세요.
아니 굶어 죽는 게 사람답게 죽는 거 맞는 거야?
고기 구우려면 또 석탄이 필요하나.
아, 대엽, 대엽 나무가 있어야 돼, 나무.
저 뭐 저 나무 캐 나무 캐왔어요 제가.
나무.
제가 네 개 캐왔어요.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와. 고기 굽게.
어디 계세요?
고기 구워 먹지.
저도 밥 주세요.
위에.
위에 있다고요? 아래서 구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래 있어요, 아래 있어요. 나 줘, 나 줘.
나무
저 고기랑 다 넣어놓을게요. 오세요.
야야야.
저 그, 네, 저도 밥 주세요, 그러고.
고기도 넣어놨어?
제가, 제가, 제가 토끼도 잡고, 어, 바다 표범도 잡고, 고기 세 개나 구해왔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알겠네. 나눠주겠어요.
자, 오늘 저녁은 스튜다. 근데 무슨 고기가 들어가는지 물어보지 마.
어, 저, 아니, 제가 구해온 동물 고기겠죠, 당연히.
아, 그죠, 그죠.
하하하하하하.
예, 예. 무슨 고기인지 물어보지 마시고.
하하하하하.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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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배식, 배식. 가져가, 가져가. 스튜 깔았다.
오케이.
아니, 아니, 가져가지 말고. 아니, 무릉이, 무릉이.
어, 잠깐만.
무릉이, 무릉이 다 들어간다. 무릉이 다 들어간다.
누, 누가.
아니야,
무릉이 다 들어간다.
아니, 왜 인간 고기를 넣었어?
무릉이 다 들어간다. 무릉이 다 들어간다.
아니, 내가 갖고 온 고기는 어디 가고 인간 고기를 줬어요.
야!
내가 얘기했지. 어떤 고기가 들어간지 나도 모른다고.
아, 저는 이 고기 제대로 구해왔는데 그거부터 해주시...
실례하지만 바쁘시지 않는다면 소가를 구출해줄 기회를 얻어보시겠습니까?
<laughs> 아저씨 어딨어요?
여기 있소이다. 제발 살려주시게.
아저씨, 저 근데 열쇠 없어요.
대박.
자, 아, 거기 그냥 막 뿌릴게. 알아서 가져가. 아유. <laughs> 미치겠네. 맛이 좀 어때요?
사람 아니네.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눈보라다!
이거
자, 자, 여러분들 자 모여봐요. 모여봐요. 이거 정리를 하고 다시 합시다. 이거 게임 진행이 아예 안 된다.
네.
자, 자, 자 모여보세요. 위층에 맨 일 층으로 와보세요. 일 층으로.
저는 사냥꾼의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예. 자, 저희 다 뭐, 일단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았죠? 제 여행을 하면서 석탄 모아갖고 계속 쭉쭉 나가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일단 다들 나가세요. 다시 갈게요.
네.
예, 예. 다 나가세요.